여러분, 오늘 세탁기 설치하러 오신다 그래가지고 집에 왔고요. 또 이렇게 택배가 와서 또 뜯으려고요. 이게 의자예요. 제가 아직 저 방에 넣을 책상을 못 골랐어요. 왜냐면 제가 진짜 진짜 제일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고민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도 테이블이 있으니까 여기서 생활하려고 좀 저렴하고 접을 수 있는 의자 찾다가 이걸로 시켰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오, 생각보다 견고하고 편한데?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진짜 크죠? 여기에다가 이제 막 니트나 약간 걸기 애매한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위에다 이렇게 올려서 말리는 거죠. 너무 좋지 않아요? 그리고 또 요걸 반한 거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원래 빨래 건조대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세로로. 근데 여긴 가로예요. 그래서 훨씬 더 넓거든요, 여기 길이가. 근데 제가 이제 맨투맨이나 후드 같은 거 좀 크게 입는단 말이죠. 그럴 때 여기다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거죠. 옷걸이 안 걸어도. 괜찮지 않나요? 진짜 기다리고 기다렸던 택배가 왔어요. 이거거든요. 이게 뭐냐면요, 지우개예요. 택배 송장번호 있죠? 그거를 지우는 거거든요. 요거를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헉, 대박 사건. 너무 지저분해 근데. 아무튼 이렇게 돼요. 여러분, 세탁기도 왔습니다. 요거는 12kg짜리를 제가 시켰던 것 같아요. 네, 12kg. 이렇게 열어두는 게 제일 좋대요. 이것까지. 네. 요거 행거 두 개를 추가 주문했습니다. 800 여기다 넣을 거고요. 400 여기 안에 빈 공간에 넣으려고 하는데 여기 안 된다고 혼났어요. 될 것 같은데? 짜잔, 여러분 이렇게 설치해주고 가셨어요. 네. 이렇게 놔도 괜찮은데? 그치만 저는 이렇게 옮겼습니다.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옮겼어요. 전신 거울이 필요해가지고 저기 안에다가 이거 처박았어요. 그러니까 좀 여름에는 겨울옷 걸고 겨울에는 여름 원피스 같은 거 이렇게 걸어놓으려고 안 보이게 한 거라서 네, 상관없습니다. 저 쿠팡으로 시킨 요 커튼 압축봉이 와가지고 요거 지금 달려고요. 짜란.
자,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가볍고 좋네요. 이게 약간 뿌얘가지고 빛바라면 엄청 예쁘더라고요. 아, 저기 너무 떡하니 Made in China 적혀있어요. 그리고 그 전 사람이 붙이고 간 찐득이. 하, 진짜 이사가 안 끝나요. 근데 어떤 구독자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사는 한 3개월까지는 계속 한다고. 참 위로되는 말이었어요. <laughs> 이 삼텐바임이 왔거든요? 대가리만 왔어요. 몸통이 안 왔어요. 그래서 다시 온다고 했어요. 빨리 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아니다. 조금 이따가 룸 살짝 보여드릴게요. 저 요즘 꽂힌 거 요거 0칼로리 곤약 젤리. 이케아 택배가 와가지고 요거 여러분들이랑 뜯어볼게요. 사실은 택배 올 때마다 같이 뜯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택배 언박싱하는 걸 다 찍었다가는 분량 조절을 너무 대실패, 극실패할 것 같아서 이케아만 뜯어볼게요. 이케아 좀 궁금하시잖아요. 그쵸? 쿠팡보다는 이케아가 더 재밌잖아. 짜잔! 우선 짜잔! 요거 후라이팬에 기름 안 튀게 하는 그 덮개 있죠? 그거예요. 네. 후라이팬. 이케아 후라이팬이 예쁘더라고요. 그쵸? 되게 무겁다. 역시 외국 거는 무거워. 제 생각에는 저 이마트 가서 테팔 거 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무거워. 그리고 요거 싱크대에다가 이렇게 걸어놓고 물 틀고 이렇게 딸기 씻고 이러는 것도. 그리고 여기 밑에 이제 받침대도 있어서 그냥 이거를 사용해도 되고. 너무 좋은데? 아, 짜잔. 이거 되게 별거 아닌데 믹싱볼이에요. 그냥 샐러드 같은 거 이렇게 막 믹싱하는 거나 아니면 무치거나 이럴 때 그냥 예쁘더라고요. 예뻐서 샀어요. 되게 저렴하니까. 아, 그리고 요거. 나 이거 아닌데? 잘못 왔는데? 나 조그만 거 시켰는데? 요거는 도마에다가 받쳐놓고 이렇게 다지거나 자를 때 이렇게 쑥쑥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세트예요. 도마 밑에다가 이걸 깔고 칼질을 하다가 이렇게 여기를 밀어버리는 거야. 좋죠. 따로 접시에다가 썰어놓은 거 옮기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그냥 바로 덜어놓고 바로 이렇게 하는 거죠. 괜찮지 않아요? 이것만 보면 나 이제 요리 안 하면 거의 죄인이다. 뭐야 너? 뭔데 왜 이렇게.
아하! 이거 세제 담는 거. 별거 아니죠? 그냥 보이길래 담았어요. 그리고 요거 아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세제를 넣고 풍풍 누르면 바로 여기 세제가 나와서 이렇게 닦을 수 있는 거래요. 신기해서 한번 사봤어요. 아, 짠! 요거. 다이소 압축봉이랑 호환이 좋다고 하길래 사봤어요. 이렇게 굵기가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되게 여러 가지로 활용하기 좋다 그래서 사봤습니다. 짜잔! 그리고 요거! 읽어보세요, 여러분. 요거는 저 수납장에다가 놓으려고 산 건데, 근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작네? 어떡하냐? 나 이거 A4 용지 보관하려고 산 건데 A4 용지 안 들어갈 것 같은, 들어가나? 들어갈 수도? 아무튼 요거 샀어요. 우와, 무거워라! 이것도 수납장이에요. 사실 결국에는 물건이 잘 안 보이는 게 제일 깔끔하잖아요? 약간 깊이는 요 정도예요. 응? 끝! 따란! 여러분, 집이 완성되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는 이제 정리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중간 점검차, 룸투어는 아니고 중간 점검 투어를 해드릴게요. 가보시죠. 여기가 이제 신발장이고요. 네, 이렇습니다. 요거는 이제 반품할 거 내놓은 거고 두 개. 신발장 엄청 자세히는 안 할게요. 왜냐면 룸투어 때 보여드릴 테니까 그냥 이렇게 아주 꽉 채웠어요. 그리고 여기 한 칸이 더 있거든요. 여기는 휴지랑 물티슈랑 이렇게 다 넣어놨어요. 네. 그리고 그때 소리 난다 그랬잖아요. 그거 여기다가 이거 다 붙였어요, 이미. 아이, 아파라. 이렇게. 요거는 여행용 나무 주걱이고, 요거는 제가 이제 집에서 쓰고 싶어서 산 나무 주걱인데, 여기에 이렇게 자석도 붙어있고, 이게 75cm인가 그래가지고 허리를 안 굽히고 이렇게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겁니다. 딱 들어오면 이렇게 제가 원래 평소에 접어놓는데 아까 택배 뜯느라고 펴놨어요. 근데 여기에는 제가 주로 사용하는 것들, 근데 아직 정리가 안 됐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설치한 전자레인지 대에다가 전자레인지랑 제가 쓰던 오븐이랑 이거 캡슐 커피 머신이랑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아까 이케아에서 산 요 고리 있죠? 여기 딱 연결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달아놨어요, 일단. 네, 주방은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냉장고.
짠! 이 냉장고가 보면 불이 서서히 켜지더라고요. 아직은 산 게 없어서 제로콜라랑 참외 먹으려고 샀는데 아직도 못 먹었고 칼을 못 샀어요. <laughs> 그리고 제가 사둔 와인 아직도 안 땄어. 그리고 이렇게 팩이랑 얼굴 바르는 거랑 그때 보여드렸던 우당탕탕 정수기랑 제가 요즘 꽂힌 0칼로리 곤약 젤리, 그리고 빨리 고기 구워 먹고 싶어서 산 쌈장이랑 와사비. 근데 아직은 이렇게만 채워져 있고요. 일단 지금 여기가 <laughs> 저의 제가 주로 사용할 공간인 거죠. 근데 아직 짐 정리가 진짜 안 됐어요. 여기가 이제 제 침실 존이에요. 그냥 이렇게 살고 있어요. 침구는 여름용 침구로 산 거예요. 그래서 약간 시원한 느낌이죠? 이것도 약간 임시로 해둔 침대 협탁이에요. 제가 주로 밤에 쓰는 것들? 요거는 예전에 제가 소도읍에서 받은 필로우 미스트? 침대에 뿌리는 거. 여기에 이제 안약이랑 입술 바르는 거랑 코에 약용 같은 거랑 발 바르는 거 이거, 그 다음에 르주르 분무형 탈취제입니다. 저 요즘에 진짜 이거 매일매일 뿌려요. 그냥 아침에 슉슉슉 뿌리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냄새가 너무 좋거든요. 짠! 요거는 르주르 드레스퍼퓸 플뢰르 코롱 향이고요. 요거는 프렌치 라벤더 향이에요. 이제 곧 집이 정리되면 집들이를 하잖아요. 1년 내내 집들이 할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저도 이제 친구들 집들이 가면 가장 인상적인 게 향이거든요. 나도 내 공간에 되게 기분 좋은 향이 나게 해야지 하고 다짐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르주르 분무형 탈취제를 선택했는데 벌써 성공적으로 집들이를 마친 느낌? 물론 이 탈취제 말고도 인센스도 있고 디퓨저도 있지만 각각이 내뿜는 향이 되게 다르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요즘에 진짜 매일매일 뿌리고 있거든요. 일단 요 프렌치 라벤더 향은요. 뭐랄까 일요일 오전 11시 방에 햇빛이 되게 차르르르 떨어지는 것 같은 향이에요. 근데 빨래대에 빨래가 걸려있어. 깨끗하고 가볍고 꽃비누 향? 약간 그런 느낌? 충분히 향수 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향이고요. 요즘에 보니까 친구들이 좀 향수보다는 약간 요런 가벼운 탈취제도 많이 뿌리더라고요. 그리고 요 안에 이런 scented paper가 있어서 이걸 이렇게 뿌리고 옷장에 걸어놔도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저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플뢰르 코롱 향은요.
귀여워. 뭐랄까 살짝 단내도 나고요. 풍선껌을 씹은 지 한 30분 지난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요거는 화장실이나 주방에서 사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요 르주르 드레스 퍼퓸이 카카오톡 선물하기에도 입점이 돼 있대요. 테이블에 툭 놔도 되게 예쁘고 향도 되게 고급스럽거든요. 뭔가 센스 있는 집들 선물이 필요하다 하시면 요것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취 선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같은 향으로 1+1 이벤트도 하고 있다고 하니까 한번 천천히 둘러보세요. 일단 요 인형들이 약간 처치곤란이어가지고 제가 원하는 느낌이 아니거든요. 이렇게 인형이 많은 거는. 그래서 미안한데 박스에 담아서 보관해야 될 것 같아요. 미안해 얘들아, 나 쳐다보지 마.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제가 좀 원했던 살려달라는 건가? 여기는 제가 너무 원했던 공간, 카메라 존, 충전존이에요. 아까 산 그 이케아 그거 올렸고요. 여기에 A4 용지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충전기랑 뭐 이런 것들 다 넣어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주로 사용하는 카메라 4대만 위에 올려놨어요. 지금 요 자리는 이걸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존. 너무 자세히 한다. 근데 하나도 뭐가 제대로 된 게 없어요. 이렇게 대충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삼텐바이미 샀거든요. 근데 이거 43인치예요. 별로 안 크죠? 근데 그 대가리만 오고, 아까 말씀드렸구나. <laughs> 아무튼 그거는 곧 온다 그랬고, 여기 이렇게 제 자취 로망이었던 리클라이너 소파. 근데 여기 너무 그렇게 있으면 약간 귀신 앉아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차라리 귀여운 귀신을 올리자 해서 제가 이렇게 귀여운 유령 쿠션 올렸고, 그리고 아직 커튼은 못 달았고요. 짜잔, 옷방입니다. 진짜 진짜 좀 정리가 된 상태예요, 이거는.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맞죠? 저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니까요? 이거 냄새 진짜 좋아요. 제 one pick. 일단 제 백팩, 그리고 겨울용 막 목도리, 모자 이런 거, 그리고 지금 안 쓰는 가방 막 이런 것들 다 위에 올려놨고요. 그리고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짠! 그리고 여러분, 요거는 거울이 움직입니다. 이렇게 움직여요.
네. 그리고 여기 옆에다가는 이렇게 청소도구 걸어놨고, 커튼 제가 얼마 전에 단 거. 그리고 <laughs> 여기에다가 이렇게 아직 안 해놨는데 여기 수납장이나 선반 같은 거 놓고 세미 화장대처럼 사용하려고 합니다. 근데 아직 못 골랐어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방치시켜놨어요. 네. 아! 맞다. 화장실을 안 보여드렸구나. 화장실입니다. 짜잔. 제가 샤워할 때 쓰는 것들 다 놨고요. 여기 안에는 이제 휴지랑 생리대랑 치실이랑 이런 것들. 아, 그리고 제가 혼자 사니까 화장실에 갇힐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비상용으로 호루라기랑 이거 뭐지? 도라이버를 다이소에서 사서 갖고 왔어요. 문이 도라이버로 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 혼자 사니까 뭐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지네요. 어쨌든 리클라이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리클라이너가 좋다기보다 그냥 리클라이너가 좋아요. 여러분, 일단 중간 점검은 끝났고요. 룸 투어가 되게 생각보다 먼 훗날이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 제 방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중간 투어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 저 내일 꽃시장 가요. 베란다에다가 식물 넣을 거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응? 안녕.